안녕하세요. 한국에는 영의 에너지가 강한 부산에 가는데요. 선생님, 도야코에서 시간을 두지 않고 영의 기운을 받는 것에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 있습니다. 그것은 에너지를 연결하는 의미가 있죠. 일본뿐만 아니라 아시아도 역시 앞으로 지구의 중심이 되는 곳이니까요. 따라서 이런 식으로 에너지 워크를 수행하고 그 에너지를 갖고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 것은 연결의 역할을 합니다. 도야코에서 용에 관한 워크를 하고 그리고 다른 많은 자연 워크도 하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그 에너지를 그대로 한국에 전달하게 된것 같은데요. 부산은 샤머니즘 문화가 있다고 들었는데 한국의 샤머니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Soですね、非常にこう 아주 좋은 의미로 원시적이라고 말해야 할까요? 아니면 원초적이라고 말해야 할까? 원시적이라고 말하면 될까요? 요컨대 최근 몇년 사이에 창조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수면 하에서 아주 오래된 시대의 샤머니즘을 물려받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무당들은 위식을 할때 신과 사람, 무당인 자기 자신과 신이 하나가 되는 워크, 즉 위식을 한다고 하죠. 그렇다면 우리도 한국에 가서 에너지 워크를 하면 자기 자신이 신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될까요? 한국의 에너지 워크를 원래 감이 되어진 자신들을 더 깊이 기억하는 것에 도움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 인간의 역할 중 하나죠. 지구의 근원의 에너지를 도관, 통로 또는 빛의 기둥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기둥이 되어서 에너지를 내리고 지구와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맞아요. 이것은 또한 능력이며 자질인데 그러한 것들을 활성화시킵니다. 자신이라는 도관을 통해 소스의 에너지를 지구에 연결하는 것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역할 중 하나라고 할수 있을 정도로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 개발로 이어진다고 할수 있죠. 결국 이것은 타고난 능력이므로 앞으로 그 본질을 발휘할 것이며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류 초인에 대해 다양한 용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는 그것을 은하 인류라고 부르며 이런바 사이킥이라는 능력자죠. 그것은 능력의 차이는 있더라도 모든 사람이 발휘해 가는 것입니다. 그 본질에 연결되고 그 통로가 되는 것은 지구와 연결되는 것이죠. 항상 말하는데 내가 우주의 근원과 고차원 자아와 연결되어 있다고. 이 연결로 인해 자기가 도관이나 통로가 되어 우주 근원 에너지가 지구로 직접 연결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본래의 자아를 회복하는 것은 자기가 본질과 정확히 일치하기 때문에 자기 본래의 능력과 자질이 자연스럽게 개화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데도 직관을 매우 날카롭게 만듭니다.

지금 세상에 서는 많 은, 일 들이 일어 나고 있 는데요. 세계 를 하나로 묶기 위해 서는 먼저 서로 에너지 교류 가 필요 합니까? 네, 맞 습니다. 아까 말씀 드렸 듯이, 우 리가 갖고 있는 용의 자질 은 매우 중요 합니다. 용, 그리고 용 신과 연결 하 면서 에너지 교환 과 워크 를 하면, 자 신의 자질 을활 성화 시킬 수있 습니다. 가 서로 속시, 공명하기 속시, 때문에 이 파동, 주파수, 의식이 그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수파수가, 의식가, <놀람> 그리고 이번에 부산에서꼭 가야 할 파워 스팟이라고 하는 곳이 단 하나의 소원을 들어주는 절이죠. 특히 선생님께서 올해는 새로운 소원을 하기 전에 절차하게 지금 원하는 것을 완료하세요라고 말씀하십니다. 선생님께서 노트에도 적으셨지만 완료라는 것은 이루고 싶은 소원 선취를 향해 끝까지 하는 것 것, 아니면 자기, 서 원이 진심 으로 원했 던 서원 인 지를 확 인하 는것 이라고？하 셨 는데 완료 시 키는 것이 그렇게 중 요한 거예요. 중요하죠. 다시 말하면, 분별하는 것입니다. 완료시키고 나서 가라 라고 말하는 것은, 즉, 분별하다예요. 다시 말해, 자기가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뭐가 중요하지 않은지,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이 필요하지 않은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완료입니다. 그것은 밝혀졌다. 또한, 눈에 보이게 부각된 자신의 살아야 하는 방식을 마침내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가 진정한 삶을 시작할 때인 거죠? 그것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으면 내년부터 인생의 기복이 너무 심해지는 건가요? 그렇죠. 결국 완벽한 인생, 상상을 초월하는 삶으로 옮기는 것, 최고의 인생 스토리를 사는 것은 모두 완료시키지 않으면 될수 없습니다. 즉, 어중간한 삶을 끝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그것을 목표로 삼고 싶다면, 우리를 포함해서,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목표로 한다면, 우리는 반신반의 하는 것을 멈출 것입니다. 반신반의 하는 것을 멈추기 위해서는 반신반의 하는 일과 당신이 하는 일을 완료해야 합니다. 그런 응. 의미였어요. 응. 한국은 천년간 응. 완조가 응. 이온 어 나라였고, 응. 서울은 왕의 영광을 위해 풍수지리를 굳건히 지키고 왔습니다. 응. 응. 여기서 엘레멘트에 대한 수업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우리도 왕으로서의 자질과 왕으로서의 재능을 일깨울 수 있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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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절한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존엄성이란 말이 있습니다. 존엄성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내가 왕족과 같은 말을 한 이유입니다. 그것은 기본적인 존엄성과 같습니다. 그래서 왕족은 왕의 자질로 바꿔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 부분은 본질 그 자체이고, 우리가 이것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활성화하고 표현할 수 있을 때, 모두가 왕이 되고 여왕, 공주가 될수 있습니다. 왕의 자질을 깨우십시오. 모든 사람은 정말 기품과 소중함, 우아함, 내 안에 그런 것으로 해석되는 것을 가지고 있지만 모든 사람은 그런 종류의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자질을 보여주는 방법은 실제로 인식을 가지고 사는 것과 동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여정은 우리가 얼마나 부유한지 우리가 고귀한 사람인지 신성한지, 인간으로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기억하는 것이므로 그런 곳에서 에너지를 활성화하면 우리의 본질을 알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한국은 분단되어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고 생각하지만 지금은 엔터테인먼트, 예를 들어 케이팝이나 영화 등 일본보다 훨씬 활발하죠. 그런 의미에서 한국에서 강한 생명력을 느껴요. 한국 같은 이런 뭔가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도 가질 수 있을까요? 가능해요. 이것은 한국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며, 우리는 우리 안에 창의성이 있고, 미래에 매우 중요할 것이라고 여러 번 말했습니다. 한국의 에너지가 제대로 전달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본은 전후 재건을 위해 노력한 선배들의 역사가 있죠. 요컨대, 나는 우리의 전임자들이 부서진 것을 시작하고 재건하려는 열정이라고 할까? 아니면 동기부여를 말해야 하는지에 대한 열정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한 에너지를 느끼죠. 그래서 내 안에 잠자고 있는 감성과 창의성, 지금부터 이렇게 하고 싶다, 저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하고 싶다. 이 한국, 특히 지금 이 한국에서 공감하기 쉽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에너지를 자신의 감성을 높이고 활성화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옛날 일본인들이 열심히 일하자고 하면서 활력이 아주 넘쳤을 시대가 있었는데 그런 에너지가 지금 못 느끼는 거네요 글쎄요 일본인의 에너지 같은 것은 없습니다 8월과 9월에도 한국에 갔었는데 갈때 어, 활력이 넘치네 라고 느꼈죠 그리고 반대로 그것과는 대조적으로 좋지도 나쁘지도 않지만, 반대로 일본 사람들은 조금 에너지가 부족하고, 나는 일본 사람들이 활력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예, 특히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선생님은 요새 한국에 자주 가시네요. 저는 한국과 어떤 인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한국에 가시면 재미를 느끼는 이유는 생명의 에너지를 느끼기 때문이겠죠. 살아 있다는 느낌이죠. 활기차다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이 이야기는 한국이 아니라 중국이지만 관우라는 아시아 마스터가 있죠. 관황제라고도 불리지만, 그런 마스터와 비슷하다고 하면, 조금 어색하지만, 어쩌면 연결이 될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희미하게 떠올라요. 사실은 아직 자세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한국은 그런 마스터와 관계가 있다고 봅니다. 아닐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선생님께서는 이틀 전에 먼저 한국에 가셔서 준비를 해 주십니다. 여러분의 에너지를 연결한 상태로 함께 워크하려고 하는데요. 선생님, 이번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한국에 간다고 생각하니까 아주 기쁘네요. 맞죠? 엔도 씨와 함께라면 어디든 마음이 두근두근해요. 네, 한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니까 항공편이 매우 저렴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빠릅니다. 일본의 오키나와에 가는 것보다 빨리 도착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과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선생님과 함께 세계를 하나로 묶는 여정을 시작하는데 온라인을 통해서도 연결이 가능한 거죠? 맞습니다. 연결하는 친구가 꼭 필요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미래의 새로운 지구는 공동체와 협력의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며 당연히 개인도 유지될 거고, 그리고 그것은 중요한 포인트이지만, 우리가 협력하면서 재능을 발휘하고, 협력해야 할때 협력하고, 좋은 흐름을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이죠. 그래서 이 여정은 거기에 가지 않더라도, 온라인으로 참여해도 에너지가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 에너지의 연결, 이 집단 의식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 친구들과의 인연의 에너지가 세상을 바꾸거나 긍정적인 흐름을 만드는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세계가을만들어는거 예, 정말 기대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던 일을 잘 완료시키고 2024년을 잘 시작하면 이 매우 반짝이는 느낌이 드니까 힘차게 지내죠. 네, 감사합니다.